한 번만 맞으면 되는 거지?
다 떨어져 가만히 있으라 그랬지.
응. 나중에 또 안 해도 되지?
한 번만. 크리스마스 안 나오는데?
Three, two, one.
Three,
Merry Christmas!
어, 소리 질렀더니 갑자기 기침이 나.
아오.
Merry Christmas!
엄마, 아오오, 아오오.
짜야지.
메리 크리스마스. 어디로 가야 하오?
Merry Christmas.
많이 왔어 이제. 어, 밑에도 봐봐.
와.
엄청 많이 왔어.
어?
어, 닌텐도 스위치인데?
뭐야 이게?
닌텐도 스위치, 닌텐도.
닌텐도야?
어, 아빠! 어, 형아 이것도 있는데? 이거, 이것도 같이 들어있는 것 같아. 이거 블랙박스.
네.
응. 나도 한번
찢어버려 그냥.
어, 뭐야, 검은색. 어, 마인크래프트! 와! 이거 아까 엄마가 보여줬을 때 사고 싶었던 거네! 엄마, 나도 뭐 그런 거 했는데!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야!
아, 뭐 필요해?
이게 마지막인가?
오늘 많이 아프지? 않지?
어, 뭐야, 빨간색 뭐가 있어. 너무 궁금해.
자, 오늘 크리스마스 날이라서 특별한 음식 만들어봤어요.
치킨.
응, 프링클 치킨.
치킨 오븐, 샐러드, 그다음에 파스타.
이거야 약간
맛있게 먹어.
얼마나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치킨.
응?
난 맛있는데.
안에가 너무 깨끗해.
응?
나 이거 진짜 싫어했어.
아, 엄마가 이거 따로 이렇게 해서 그래.
엄마 이거 원래 야채잖아, 야채. 내가 옛날에 이거 싫어했어.
아니, 엄마 이렇게 조금만 더 줘.
나 이거 싫어했었어.
꼭 이거 다 넣어 그냥 그냥 반대로.
아니야, 다 넣는 게 아니야. 아니, 다 한 번에 다 먹, 다 먹을 거야 오늘?
응. 만든 거만 다 먹으면 되지, 만든 거. 응?
이거 이름.
어, 파스타.
하나는 네 얼굴이라고 하고 아빠는 파스타라고 하고 엄마는 못 들었어.
네 얼굴.
일단 다 파스타야. 모양이 많다.
그 뭐냐?
응?
그건 파스타라고 하니까 그럼 여기다 바나나를 넣고 소스를 바르면 파스타가 되는 거야?
응. 야, 파스타가 뭔지 잘 모르는구나.
어.
이런 면 있지, 면. 아니야, 이 면 자체가 파스타야.
내 휴지.
응. 그래도
엄마 특별한 음식 만들었으니까 어때?
맛있어.
응.
음.
뭐 하는 거 아닌데?
응?
음.
특별하진 않아.
뭐?
엄마, 이제 이거 좀 풀어.
응.
<laughs>
뭐? 어떤 거? 엄마 루돌프야.
와.
오늘 하루 종일.
뭐야?
그러는 거지.
사슴코는 어?
산타. 엄마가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어?
했어.
코딱.
빌딩이네.
아, 아. 호텔.
빌딩이라면? 아, 호텔이네.
호텔이야.
구십만 원.
어!
야, 구십만 원 너.
어!
너 구십만 원 없잖아, 너야.
있어.
대출해, 대출. 대출해, 대출.
괜찮아.
왜?
아니야, 안 괜찮아.
그러면
대출해, 대출.
대출해.
대출해. 엄마한테 주고 엄마한테 십만 원 받아.
자. 어.
어, 생일 축하합니다. 전원 모두에게 축하금 일만 원을 받.
만 원.
어, 만 원씩, 자, 만 원 줄게.
자.
아, 십만 원 주세요. 네.
야, 한 번 더 해.
어, 아, 연속 세 번이다. 뭐야?
나이.
하나, 둘, 셋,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One, two, three, four, seven, eight, nine. 마닐라.
마닐라.
오, 어, 얼마?
사천 원.
사천 원.
<laughs>
사천 원이면 만 원으로.
야, 천짜리 네 개 줘. 아, 천짜리 많잖아.
아, 겁나 많네. 자, 네 개입니다.
응, 잘했어.
네 개 아닌데.
음, 감사합니다.
응.
어, 뭐야? 아빠
이게 뭐야?
Seven.
이거 이거 밑에다 넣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사우파울로는
상파울루!
내 건데.
빵빵이 누구 거야? 어, 엄마 거야.
<laughs> 내 건데.
<laughs>
그러면 나 헛 아니야, 그냥 빌딩 할게.
양말 신어. 아,
사십오만 원이래. 자, 은행이야.
나 우대권 아직도 있다.
가져가지 말고.
엄마 나 우대권 아직도 있다. 엄마 나 우대권 아직도 있다.
너 어디 거 안 썼어?
아직 안 썼네.
어.
너 까먹고 있네, 너, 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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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야.
엄마, 엄마 여기 이제 내 거.
응?
오른쪽에.
어?
너야.
잘한다, 잘한다. 아, 자, one, Christmas, one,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three, four.
응?
What is Christmas to you?
어, 크리스마스는 가족이랑 함께 하는 거지.
음, 그래?
응.
그래.
엄마!
다음 크리스마스 어떻게 보내고 싶어?
다음 크리스마스는 지금이랑 비슷하게 또 보내야지.
음.
응?
너한테 크리스마스랑 뭐야?
아, 엄마는 크리스마스랑 아, 크리스마스랑 음, 행복하고 가족과 함께 보내고 그리고는 음, 선물 받는 할머니 할아버지 아프지 않고 건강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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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크리스마스 때.
Merry Christmas! 외할머니 건강하고 오래오래 사세요.
그리고 스페인어로.
응?
스페인어로.
오케이. 어, 노나 올라 숄라 숄라 Merry Christmas.
아, Feliz Navidad.
알아. Feliz Navidad.
노래 부르려는 게 아니잖아.
Feliz Navidad.
산.
어?
크리스마스란
산이한테 크리스마스랑 뭐야?
예수님의 생 가족과 함께 행복한 날.
어.
행복한 날?
따뜻한 가족과 함께 놀고 선물.
응. 음.
오래오래 사세요. Merry Christmas.
음, 왜 할머니한테?
어, 오래오래 사세요. Merry Christmas.
스페인어로.
Feliz Navidad.
아.
여보, 당신한테 크리스마스란 뭐야?
음. 음, 크리스마스는 어, 예수님 생일, 생일, 생일이고, 그 다음에 우리,
어떨까?
음, 우리 가족이랑 함께
다음 주에 또 고통스러워
아니야.
보내는 시간?
너 그거 알아? 응? 다 예를 들어서 내 거다 하고 끝나잖아?
음. 우리 가족, 페루 가족 더 보고 싶고, 그날 왜냐면 어렸을 때 크리스마스
그러면 그거 다음 할 때 또 맞고 시작해. 아니 왜? 다음 화 진짜.
아니야.
많이 친했으니까.
빨리 생각해.
음.
아, 다.
오빠와 함께 재밌는 시간 보내서 너무 좋고, 어, 이번에 산이가 아파서 시댁에 못 갔는데 조금 아쉬웠어요.
그만해, 그만해.
우리 페루 가족한테 Feliz Navidad, Feliz Navidad a todos.
아빠 무서워. 아빠 육,
Yeah.
육, 사, 삼, 이.
오!